파워볼을 하려고 하는데 몰입도 전혀 안 되고 막 CONDITION 조절도 안 된다면 오늘은 바로 극강의 몰입을 하기 위해서 CONDITION 조절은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일지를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알아봐도 하는 게 너무 어렵고 집중이 안 된다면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해결법은 몰라도 적어도 내 문제법이라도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방법 간단합니다. 분석하고 베팅하는 매 순간이 벼락치기. 우리 공부하고 시험 볼 적에도 매번 벼락치기로 시험 본다면 완벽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의 결과 나올 수 있을까요? 원하는 대로의 베팅이 가능할까요? 당연히 아닐 겁니다. 매 순간이 벼락치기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결국에는 시험을 제대로 치를 수가 없듯이 베팅 또한 똑같습니다. 매번 완벽하게 절대 하지 못할 것이며 그뿐만 아니라 실수가 늘면 늘었지 좋은 영향은 당연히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정말 안 좋은 스토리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텐데요. 그건 바로 습관만 정말 안 좋게 들여버리는 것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걷잡을 수 없이 안 좋은 습관이 생겨버리는 거죠. 계속해서 벼락치기 베팅만 하게 되어서 그때그때 그냥 꼴리는 대로 베팅을 하는 습관이 생긴다든지 야매로 분석하는 습관이 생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안 좋은 것만 형성될 수 있으므로 꼭 벼락치기는 비추합니다. 몰입력을 높이는 두 가지 방법. 자, 그렇다면 게임에 대한 몰입력은 어떻게 하면 증가를 시킬 수가 있을까요? 이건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파워볼은 도박처럼 폐인의 모습을 가지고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잘 먹고 잘 자면서 안정적으로 하는 것이 좋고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니 부디 잘 생각을 해보시고 CONDITION 관리를 일단 최상으로 만들어 가세요. 또 하나의 재테크를 시도한다라는 생각으로 잘 먹고 잘 주무시면서 CONDITION 유지를 잘 하시고 도박하듯이 하지 마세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시작하는 겁니다. 몰입력이 증가할 수 있으려면 내가 일단 그 게임에 대한 기대가 있어야만 하는데 그 게임에 대해서 기대가 있으려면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내가 그만큼의 능력이 있어서 오늘 내가 얼마큼의 능력을 써서 수익을 과연 얼마나 먹을 수 있을지 기대를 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답 노트라든지 분석 노트 혹은 기록 노트를 가지고서 내가 전날 노력하고 복습한 것을 사용하기 위해서 기대감을 가지고서 게임을 시작하고 임하게 된다면 얼마든지 행복한 결론 따라 갈 수 있을 겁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적절하게 방향을 잡아 게임을 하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되도록이면 극강으로 몰입을 해야지만 당연히 결론이 나아질 수 있을 것이며 게임 진행이 현명하게 돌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부디 혼자서만 고민 마시고 오늘 알려드렸던 집중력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지금 이것을 제대로 진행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고 있지도 않으면서 매번 벼락치기로 수익을 내거나 그마저도 안 난다고 불평하고 있는지 잘 생각을 해보시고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꾸준히 노력하되 내가 잘못된 부분에 있어서 정확하게 파악해보고 그것을 꼽아 정확히 고쳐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한들 정확하고 옳은 방법으로 하지 않는다는 것은 말짱 도루묵이자 소용이 없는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옳은 방법으로 집중력을 끌어올리신 뒤에 제대로 된 시도를 통해 수익을 얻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파워볼 전장에서 피 튀기게 전쟁하시고 꼭 그만한 승리의 결과를 가지고 가시길 바라면서.